날려! 홈페이지 들어오면 새 소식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공지사항, 업데이트, 개발자 노트 3개 다 불이 들어와 있어요. 와, 굉장하죠? 3개 다 불이 들어와 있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공지사항부터 보면은 점검 시간은 8시부터 8시 40분까지고 이번 주 목요일날 업데이트 되는 거, 이건 별거 없어요. 이 업데이트는 이것만 보면 실망적이야. 이벤트 끝납니다. 보상 받으세요. 캐릭터 미접속 상태에서 풍요로운 발굴 지원 버프 지속시간이 줄어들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와, 이거 역시 버그였어. 왜 이거 해자로 나오나 했어. 아니나 다를까 바로 패치해버리죠? 이제 접속 안 해도 시간이 갑니다. 그냥 먹은 순간부터 24시간 절대값이에요. 이번 주 목요일부터는 풍요로운 발굴지가 접속을 끊어도 절대값으로 24시간 지나갑니다. 이번 주 변경되는 점은 이게 다고요. 이것만 보면 아, 망했다, 게임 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3개가 떴어요. 3개. 첫 번째 거부터 볼게요. relic의 확장, 신규 relic 강화 시스템 안내. 안녕하세요, 테일즈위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2025년 7월 업데이트를 목표로 준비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더욱 강해진 유저분들의 성장을 돕기 위해 신규 relic 장비 업그레이드 시스템을 새롭게 선보입니다. 신조의 relic 단계 확장, 기존 신조의 relic 2에서 최대 신조 relic 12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도록 단계가 확장됩니다. 신조의 relic 5단계부터는 어빌리티 슬롯과 부가 옵션 슬롯이죠. <laughs> relic 전용 아이템을 사용하여 추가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빌리티 슬롯 relic 5단계 이상 1개, 부가 옵션 5에서 9단계 1개, 10단계 2개. 각 단계별로 모든 능력치의 max를 달성하면 다음 단계로 진화가 가능하며 진화 시 이전 단계의 모든 능력치 정보는 동일하게 계승이 되고, 5씩 올라가는구나. 1단계마다. 10단계면 100인데? 복합은 200이 올라가는데? 야, 무슨 내실이 이제 미쳤다. 5단계 이상부터는 어빌리티까지, 어빌리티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부가 옵션도 궁금합니다. 일단 커프에는 부가 옵션이 중delay가 달리는데 여기도 그런 중delay 부가가 있는 건지 bracelet도 올라갑니다. 마방캐는 여기를 올리죠. 신규 루나리아 relic이 추가. 신조의 relic 모든 능력치 max 달성 상태에서 루나리아 relic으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1단계부터 어빌리티 슬롯과 부가 옵션 슬롯이 제공되며 추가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빌리티 슬롯 1개, 부가 2개 똑같이 계승되는 건 똑같네요. max 달성할 때마다 1단계 올라가는 거. 야, 내실 다지면 복합은 이거 합댐이 400인데요? 근데 200이 어렵겠지. 쉽진 않을 거예요. 물방 마방도 여기서 많이 챙길 수 있네. 신조 10단계 한 이 정도만 해도 한 8, 9단계만 가도 나이스인데? relic 능력치 강화 시스템. 기존의 재료 아이템이 이제 신조 증폭 그 신조 그건데 relic을 위한 신규 UI와 강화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relic 능력치 강화는 새롭게 추가되는 컨텐츠와 연계되어 클리어 시 등장하는 NPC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relic 강화 시스템에서는 강화하려는 relic 장비 단계와 새로 추가되는 컨텐츠의 클리어 난이도에 따라 지정된 성공 확률로 능력치가 상승합니다. 성공 확률 20%네. 여기 나와있다, 20%.
Relic 강화를 위한 신규 컨텐츠 고대 relic의 성소. 고대 relic의 성소 컨텐츠는 어비스 던전 지옥 최상위 컨텐츠 난이도 유저분들까지 이용할 수 있는 컨텐츠이며 자신의 스펙에 따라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Relic 강화에 필요한 필수 재료를 획득할 수 있으며 클리어 시 등장하는 NPC를 통해 relic 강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 난이도가 높을수록 강화 성공 확률이 증가하며 많은 강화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옛 기억의 숲, 던전, 캐릭터당 1일 1회 발굴지 같은 거네. 여기로 들어갈 수 있네요. 컨텐츠 난이도 1에서 20단계까지 존재. 이클 보스 솔로는 7에서 10단계네. 대부분이 10단계 하겠네. 그리고 스펙 올라가면 이제 2단계 하는 거고, 2단계는 이제 넘사벽이고, 이클립스의 아페트리아와 동일한 구조를 가진 던전에 4개의 미션 지역과 보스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스전을 클리어하는 것이 최종 목표. 던전 중앙에 있는 소환 게이트를 조작하여 보스전을 진행할 수 있으며, 아, 이게 지금 보스전이야. 신조. 난이도에 따라서 강력하게 나오거나 약하게 나오거나 하는 건가? 기존 신조의 relic 강화 재료에 응축된 신조의 가루는 해당 컨텐츠의 기본 보상으로 획득 가능하도록 적용될 예정. 여기서 부가 옵션 이런 거 어빌리티랑 나오나 보네. 1위 숙제가 늘었습니다. 안내드린 내용은 7월 3일 테스트 서버를 거쳐 7월 17일날 정식 서버 업데이트를 목표로 진행 중. 과연 이 강화가 진화는 실패하지 않네요. 강화도 20% 확률이야. 나쁘지 않아. 그래가지고 일단 5단계를 해야 이게 어빌리티가 뚫리잖아. 부가 옵션이랑. 일단 5단계를 빨리 만들어야겠네요. 신조 relic은 10단계, 루나리아 10단계 해서 이제 주스탯 200까지 내시를 챙길 수 있는, 돈 많이 들겠네요. 돈 많이 들겠어. 신규 relic은 이런 시스템인 것 같고요. 두 번째 개발자 노트, 시에나의 기운 7월 업데이트 예정인 신규 장비 강화 시스템 시에나의 기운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에나의 기운은 기존 강화 시스템의 틀은 유지하면서 보다 직관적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신규 강화 시스템. 세계관 속 두 번째 달인 시에나에서 비롯된 특별한 힘을 장비에 깃들게 한다는 설정. 룬의 아이들 그런 스토리인가봐 이거는. 시에나의 기운 발현, 장착 레벨 310레벨 이상의 장비에만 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냥 다 되는 거죠 막말로. 그냥 효과 빼고 다 되는 거야. 아티팩트랑. 기운 발현은 100% 확률로 성공합니다. 기운을 발현하면 장비에 시에나의 기운 1단계가 부여가 되고 1단계 능력치가 있나 보네. 증폭 1단계 물리, <laughs> 공격력 올라가네. 뭐야 이거. 크리티컬 3% 스탯 증가. 뭐야 이거. 시에나의 기운이 발현된 장비는 힌덴의 가루와 시드를 소모하여 기운 증폭이 가능해집니다. 기운 증폭에 성공하면 단계가 상승하고 기운은 최대 10단계까지 강화할 수 있으며 3단계에 도달하면 해당 장비는 거래 및 모든 창고 보관이 불가능해집니다. 3단계, 7단계, 10단계 도달 시 능력치 외에 추가 옵션이 부과가 되며, 그래서 이렇게 추가 옵션이 있구나. 3단계부터 거래 불가를 만들어버렸네.
추가 옵션은 3단계까지는 해볼만 한 거야. 그 대신 교불이 돼버리네. 7단계 이상부터는 증폭 시도 시 기본 재료인 힌덴의 가루 외에 장비 분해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장인의 혼이 증폭 재료로 사용된대요. 능력치 재설정. 102 캐릭인데 찌르기 공격력이 나오면 매직 리폼처럼 돌릴 수 있나 보네. 매직 리폼이랑 똑같네. 잠글 수 있네. 무작위로 변경. 에이라의 망치와 에이라의 추가 옵션 재설정. 와, 공격력 증가 있다. HP 증가 10%인가 이거는? 이래서 아까 사람들이 시드값 올라간다 뭐 이 소리 한 거구나. 환류의 서를 사용하면 모든 추가 옵션이 무작위로 재설정되며 정환의 서를 사용하면 원하는 하나의 추가 옵션만 선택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능력치 중복될 수 없다고 뜨네요. 3단계에서 공격력 증가 옵션이 부여됐다면 7단계와 10단계는 필요가 없네. 그럼 3단계 만들고 공격력 붙이는 게 가성비 끝내주겠네요. 시에나의 기운 추출 7단계까지 되고 방어무시율도 있네. 와, 이거 많이 올라간다. 찌르기 9가 올라가 있는데. 시에나의 기운 추출은 장비에 부여된 시에나의 기운을 아이템 형태로 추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운이 추출된 장비는 시에나의 기운이 제거되며 거래 및 교환 불가가 풀리는구나. 기운을 추출 시 시에나의 기운 추출 시약이 소모가 되고 추출 횟수에 따라 필요 수량이 증가합니다. 추출된 걸 팔 수 있네. 이 옵션 자체를 잘 뜨면은 빼가지고 판매할 수가 있는 거네. 시에나의 기운 주입. 추출한 시에나의 기운을 다른 장비에 주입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모든 장비에 공증 붙이면은 투구, 갑옷, 무기, 손목, 머리, 몸, 손, 다리 8부위 4%면은 32%가 올라가네. 이것도 7월 3일 테스트 서버에 나오고 17일날 정식 서버에 업데이트 될 예정. 이제 여기서 킥은 이거지. 환류에서 정환에서 맞죠? 이게 킥이죠. 이게 너무 비싸거나 TP로 나오거나 캐시로 나오거나 킥입니다. 어떤 거냐에 따라서 가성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시드 잡아먹는 괴물이 될 수도 있고. 재설정 비용은 100만원으로 저렴한데 일단 여기 최대 플러스 9도 있는 거 보면 이거를 다 찌르기 9로 도배를 하면은 7단계까지 찌르기가 63이 올라가는 건가요? <laughs> 이건 뭔가 특별하게 9가 떴겠지? 310레벨만 되는 거라 아킬은 안 되네. 피타랑 어비스는 되네요. 시에나의 기운은 테섭을 가서 목요일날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개발자 노트 EX. 이거는 스포가 됐었습니다. 왜 스포가 됐냐면 현재 지금 부스트에 이렇게 EX 난이도라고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저거 뭐냐, 익스트림이냐 엑스트라냐 익스큐즘이냐 과연 뭘지 개발자 노트 보겠습니다. 루미너스 어비스 보스전 아페트리아 신규 난이도 추가. 7월 업데이트 예정인 루미너스 어비스 EX 난이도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유저분들의 상위 난이도의 던전으로 원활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성장 동선을 보완하고 장비 파밍의 효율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루미너스 EX 난이도 생긴 건 똑같네요. 색칠놀이 안 했네. 루미너스 EX 난이도는 infernal 장비를 모두 갖춘 유저분들께서 약하게 나오네. 생각보다. infernal도 가능하다는 거. 1인 던전이며 사가의 섬에 위치한 NPC 제사장을 통해서 입장할 수 있고, 해당 던전은 성장 구간에서의 장비 파밍 피로도를 줄이고 어비스 던전 진입 전 필요한 스펙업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마련된 컨텐츠로 아퀼루스 장비 제작에 필요한 재료의 드랍률이 기존보다 대폭 상향되었으며, 이렇게 이제 아킬을 푸는구나. 완제품 아퀼루스 장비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하루에 한 번이겠죠? 무한으로 파밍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벤트 때문에 얘네 1000만원 됐는데 이렇게 완화를 시켜주네요. 좋죠. 완화되면 좋은 거긴 하니까. 버닝러시 유입되신 분들이 편하게 이제 세팅할 수도 있고 게임에 뭐 정착하는 것도 쉬워지고. 어비스 보스전 EX 난이도, 설마 여기서 어비스 나와? 어비스 장비랑 어비스 재료도 여기서 나오네. 어비스 보스전 EX 난이도는 어비스 심층 지옥 난이도보다 한층 더 높은 난이도 1인 던전이고 이렇게 입장할 수 있고, 이제 계단식 제대로다. 갓패치다. 우리 갓게임 되나봐. 해당 던전에서는 어비스 장비 재료가 대폭 상향, 낮은 확률로 완제품 어비스 장비까지. 아페트리아 EX 난이도, 아페트리아 EX 난이도는 기존의 아페트리아 어려움 난이도보다 완전 최상위 유저분들의 컨텐츠네요. 아페트리아 EX는 이클립스 장비 제작에 필요한 재료의 드랍률이 대폭 상향되었으며 낮은 확률로 완제품 이클립스 장비가 나온다는데? 여기 대놓고 이렇게 뭐 대폭 상향 뭐 다 써있는 거 보면 다 장비를 완화시키려는 그런 느낌인데? 이 컨텐츠는 극 최상위 아니면 못할 것 같아요. 아, 뭐 앞에는 많이 참여를 못한다고 쳐. 어비스는 솔직히 할만해요. 이 정도면. 재료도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러고 이제 개발자 노트는 끝났습니다. 앞에 어비스, 루미너스 EX 난이도 7월 3일 목요일날 테스트 서버 나오고, 더 정확한 건 테스트 서버 열리면 한번 또 제대로 눌러볼게요. 테스트 서버 패치 후 변경되는 사항을 안내드립니다. 7월 3일부터 17일까지 컨텐츠 개선, 컨텐츠 정보 UI에서 던전 및 필드 보스 컨텐츠로 오! 바로바로 갈 수 있네? 머큐리얼의 루미너스 보스 컨텐츠 오! 이것도 이제 바로 심연의 보물창고는 무료 입장 하루 한번. 신조의 둥지 지하 3층 보스 신조의 전투 패턴이 완화됩니다. 이건 패턴 컷을 시키는 건데 그렇지 못한 파티가 이렇게 되나 보네. 신조의 둥지 컨텐츠 일부 구성이 다음과 같이 개선됩니다. 1층 이동 동성 3구간 2구간. 브라보. 드디어 이걸 이제 해주네. 진짜 갓패치다. 와, 미쳤다. 2층 동선 7구간 2구간으로 간소화됩니다. 무서워. 이 정도면 무서운데? 어비스 보스전 심층 및 어비스 코어 마스터 던전의 구간이 1회 6에서 1회 3으로, 와, 얘네 뭐야? 이제 다 간소화야? 어비스 컨텐츠의 간소화로 듀얼 부스터의 사양이 변경됩니다. 와, 짱이다. 간소화로 보상 지급 횟수가 증가, 2배로 증가됐고, 오케이. 컨텐츠 입장 및 클리어, 일부 컨텐츠 입장 및 클리어 동작이 변경됩니다. 카운트가 이제 바뀌네요. 데미지가 몇이 뜨는지 모르잖아. 신조 뭐 딜컷 뭐 200만이다 300만이다 이러는데 내 딜컷을 모르면 들어갈 수가 없었어. 들어가자마자 횟수가 차감이 돼가지고 이제 그게 바뀌네요. 보스를 잡는 시점으로 들어가서 내 딜이 몇 뜨는지 확인해 볼 수 있죠. 팀플레이 진행 시 팀원이 중도 이탈한 경우 던전 내부 몬스터는 무적 추방이 되거나 나가게 되면 튕기면 컨텐츠 보상, 이거 떴다. 컨텐츠 보상 개선, 컨텐츠 클리어로 지급되는 시드 한도 60억으로 이제 설정되거든요. 머루 하면 5억 주고, 어비스 하면 9억 주고, 신주 하면 7억 주네요. 이클립스 하면은 와우, 최후의 결전, 토벌전. 아, 대부분 이 4개는 빠지겠네. 여기만 이렇게 되겠네. 보급품 한 판에 3천만원씩 주네. 오를리 방어전도 많이 주네요. 한 판당 3천 주고. 중스펙 기준 이거 4개 다 빼면 56억 9천만 원이에요. 나쁘지 않다. 56억이나 얻을 수 있어. 이거 4개가 빠져도 이렇게 이걸 다 할 수 있다고 해도 어차피 60억에 걸리잖아. 그냥 골라갈 수 있네요. 이제 60억만 채우면 되니까. 근데 크라운 때문에 다 해야 될 텐데 크라운을 조정을 하나? 컨텐츠의 레어 보상 품목이 조정됩니다. 일부 장비 제작 재료 등 아이템의 지급 수량이 증가합니다. 엘소 스크롤이 엘소 나온다. 엘소 스크롤이 레어 보상 품목에서 새롭게 추가되며 일부 컨텐츠 클리어 및 보스 처치 시 엘소 스크롤 50포인트가 기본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해당 아이템의 획득은 듀얼 부스트의 효과에 영향을 받으며 필드 사냥 기반 획득 제한과는 별도로 신규 전용 화폐 엘소. 엘소는 이제 귀속 재화예요. 테일즈에 최초로 나오는 겁니다. 이제 사냥터의 모든 잡템이 없어져요. 이 신규 화폐가 나와서 귀속 화폐로 이제 아이템 강화하고 비아누하고 이렇게 한다고 개발자 노트가 떴었거든요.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 엘소는 거래가 불가능하며 룬계정 공용 사용 가능, 최대 소지 1000만, 시에나의 기운 이거 할 수 있네. 12강 이상 장비 강화, relic 강화에도 할 수 있네요. 필드 사냥 개선, 어비스 심층 몬스터의 레어 드랍 품목에서 장비 강화석이 제거됩니다. 옛 기억의 숲, 정령의 신전, 아크론 지하요새, 군영, 레어 드랍 품목이 조정됩니다. 이거 다 없어져요, 이 잡템이. 사냥을 통해서 시드를 벌 수는 없습니다. 필드 사냥터에서 몬스터를 잡을 시 엘소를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며 주간의 획득 상한 310레벨 기준 14만, 사각 상태 28만, 5각의 에타 1레벨 42만, 11레벨 21, 31, 71까지. 엘소는 명의당 한 개의 룬 계정 내 캐릭터로만 획득할 수 있으며 주간 획득 최대치는 계정 내에서 공유되고 일부 사냥터에서만 몬스터 토벌 시 엘소를 획득할 수 있으며 사냥터가 정해져 있네요. 사냥터의 난이도에 따라 획득 가능한 엘소 포인트의 범위와 등급이 달라집니다. 레어 확률 증가에 영향을 받는다고 하네요. 엘소 획득이 가능한 사냥터는 아래와 같으며 림보, 허상, 팔색조의 꿈, 심층, 대장간, 골고다. 입장시 비아노의 축복이 부여됩니다. 최상위 사냥터에서만 적용되는 효과. 오, 상한치. 이거는 선발대분들 이제 선발대도 챙깁니다. 이러면 골고다 협곡 스펙 되시는 분들은 메리트가 있죠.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림보 심층 이거 매크로 돌아가지 않아요? 림보랑 심층은 매크로 돌리기 너무 쉬운 사냥터야. 엘소 획득 표기 UI는 버프창 밑에 나오네요. EX 난이도는 개발자 노트로 받고, 장비 이동 거래 시스템 도입, 특정 컨텐츠 참여 시 이거는 이제 미리 봤죠? 7일 동안 이제 귀속되는 거. 크라운 개선한다. 컨텐츠 클리어 시 획득하는 명성 점수가 변경됩니다. 컨텐츠별 획득하는 총량 제한이 제거되며, 진짜 갓패치구나. 이제 하는구나 드디어. 명성 점수는 총합 3만 포인트를 초과하여 획득할 수 없도록 변경됩니다. 높은 컨텐츠 해가지고 3만 되면은 안 해도 되네. 밑에 것들은. 시에나의 기운 이거는 개발자 노트로 받고, 아래의 컨텐츠에서 힌덴의 가루 드랍 보상이 추가됩니다. 어헬, 앞에 일반, 앞에 어려움, 토벌전, 최후의 결전, 명의당 주간 최대 135개까지 획득할 수 있다고. 아미티스 칼데아 요새 상점에서 힌덴의 가루 20개를 명의당 주간 1회 이 힌덴의 가루가 또 킥이네. 아미티스 칼데아 요새면은 공성 아닙니까? 공성도 하겠는데 이러면? 크라운 달성 보상에 힌덴의 가루 주머니가 추가됩니다. 클라드 플리마켓의 NPC 티아에게서 에이라의 망치 환류에서 여기 떴다. 렐릭의 확장 이것도 아까 봤고, 일부 아이템의 거래 불가 속성으로 변경됩니다. 바람의 사탕, 황금경당 상점에 나오네요. 바람의 사탕 5만원. 장비 강화 속도 고정이다 이제. 아니, 정상화를 이렇게 시켜버리네. 식물 상자 원하는 식물 하나에 5만원. 룬열매 50만원. 아 비싸다. 매크로들은 40만원에 팔겠네요. 아 40도 매크로들이 가져가는 거 이득인데. 아 저거는 더 싸게 했어야 되는데. 패치 전에 40에 다 던지겠지. 패치 이후에는 거래 불가로 바뀌는데 패치 전에 다 40만원에 팔겠지. 가격이 지금 공개가 됐는데 아직 패치는 2주가 남았습니다. 17일까지 2주 동안 다 정리하겠죠? 이거 공개하면 안 됐어. 거래 해제 스크롤이 판매됩니다. 진짜 나왔네. 그러니까 전속이랑 똑같네요. 주당 2회. 인퍼널 아킬루스 어비스 이클립스 장비를 분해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아킬루스 장비 분해 시 일부 장비 재료와 일정 확률로 시에나의 기운 7단계 이상 강화 재료인 장인의 혼 그 시에나의 기운 그게 아킬루스 이상부터 아 이렇게 또 가격 방어까지. 진짜 이번에 미쳤는데? 당장은 시세가 뭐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겠네요. 나오면은 최상위권 분들은 이거 하려고 투자할 거니까 뭐 시세가 올라가면 올라갔지 떨어지진 않을 듯. 인퍼널 아킬루스 어비스 이클립스 암릿의 장착 캐릭터 제한이 해제되어 모든 캐릭터가 장착. <laughs> 이것도 이제 리스트화가 되는 거야? 마공은 이제 다 암릿이네. 테서 패치 노트는 이게 끝입니다. 이거 전부 다 목요일날 테서 패치하면 들어가서 다 눌러볼게요. 내용이 워낙 많아서 안 좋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완화시켜주고 막 이러고. 아 그리고 버닝러시 계속 얘기하시는데 버닝러시 할 거예요. 버닝러시 합니다. 이때 기대하시면 돼요. 거의 할 거예요. 1%는 혹시 몰라서 저도 빠져나갈 군형이 있어야죠. 게임이 엄청 건강해졌네요. 이제 계단식 성장이 되잖아. 찌랑기 어비스 5셋이 지금 600억이에요? 근데 어비스를 왜 던져? 뭐 지금 던질 그게 없는데? 어비스를 입어야 어비스 컨텐츠를 할 수 있음. 근데 왜 던짐? 아 완제 드랍 된다고 해서. 아, 근데 제가 이게 뭐 초치는 건 아닙니다. 현실을 말씀드리면 완제 못 먹어요. 아니 지금 이거 완제 못 먹어요. 너무 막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시세 안 떨어져요. 이게 완제가 쏟아지면 그럴 일도 없고 갑자기 그러면 게임 망하는 거지. 테일즈를 억까하면 안 돼요. 지금 패치 가패치야. 이거 패치 굉장히 좋죠. 뭐 지금 아이템이 풀린다 어떻게 된다 이건 다 억까야. 아킬은 확실할 것 같아요. 솔직히 아킬은 인정. 근데 어비스는 떨어져도 어차피 어비스를 입어야 어비스 컨텐츠를 할 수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긴 하겠죠. 우하향은 하겠죠. RPG 게임이 다 그러니까 갑자기 막 몇백억이 싸지고 이러진 않죠. 2, 3개월 지나면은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지. 계속 컨텐츠를 도니까. 근데 킥이 뭐냐면 저 시에나 있죠. 저 시에나가 좋은 게 보니까 3단계부터 귀속인데 추출하면 돼가지고 귀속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좋은 시스템 같아요. 8부위 장비를 다 3단계 올리는 거야. 그러면은 스펙업이 확 됩니다. 그 3단계 다 올리고 다 공증 뽑아버리고 똑같은 주스탯으로 도배하면 어비스 입어도 주스탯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공증 뜰 확률은 그치 엄청 낮겠지. 근데 뭔가 가성비 세팅 느낌은 딱 이게 가성비지 않을까. 추가 옵션에도 스탯이 붙더만 all stat 붙으면 명크 챙기기 쉬워지고 태섭이 나오면 한 3단계까지 돈이 얼마가 들어가고 가차하는데 어느 정도 확률로 나오냐 해가지고 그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